네, 오늘은 또 대가들이 어떻게 투자하고 있는지 한번 볼 건데, 아무래도 요즘에 가장 저희 채널에서 뜨거웠던 스탠리 드러켄밀러라고 해서 30년 연평균 30%의 수익을 낸 기록이 있는 그런 월가의 전설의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겁니다. 이분이 가장 주목을 받았던 게 작년까지는 AI에 올인을 했었고, 또 올해 초중순으로 넘어가면서는 AI가 아니라 AI로 수혜보는 다음 산업들, 전기 관련된 에너지 관련된 회사라거나 아니면 천연가스 관련된 회사들에 투자를 하면서 되게 많은 주목을 모았습니다. 큰 틀에서 보면 다 같은 아이디어긴 해요. 왜냐하면 AI가 잘 되려면 엄청나게 많은 전기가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전력 관련된 회사들에 투자하는 게 당연하고, 근데 또 전기를 쓰기 위해서는 단기적으로는 천연가스가 꽤 많이 필요하거든요. 단기적으로 큐를 올릴 수 있는 그 공급량을 쉽게 늘릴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천연가스이기 때문에 드러켄밀러는 이제 그런 아이디어로 천연가스 기업들에 투자를 해왔었습니다. 그런 그가 이번에야말로 정말 방향을 거의 180도 틀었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 어떻게 방향을 틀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건 이제 13F 공시에 기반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런 거 자체가 실시간 포트폴리오가 아니라 2024년 9월 30일 기준의 포트폴리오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시차가 있다라는 거죠. 자, 드러켄밀러는 어떤 거를 많이 샀고 어떤 거를 많이 팔았을까요? 이제 여기서부터 어느 정도 각이 나오는데, 일단은 나테라, 그 다음에 KRE라는 ETF, 지역은행 ETF고요. 그리고 쿠팡, 필립모리스, 브로드컴 이런 것들을 이제 좀 많이 샀습니다. 자, 그리고 많이 팔았던 회사들은 비스트라, 마이크로소프트, 킨더모르간, 미드아메리카, 그리고 줌인포 테크놀로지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많이 팔았어요. 하나씩 좀 볼 건데, 일단 매수 1위기도 하고 비중 1위가 된 이 나테라라는 회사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도 몇 번 말씀을 드렸었어요. 이 회사가 하는 게 뭐냐면 파노라마라는 제품으로 유명한데, 파노라마라는 건 뭐냐면 임신한 사람들한테 혈액 기반으로 유전자 검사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임산부한테 침습을 한다거나, 그러니까 뭘 이렇게 바늘을 꽂고 검사하는 건 상당히 부담스럽잖아요. 임산부한테 그냥 피만 뽑아서 검사를 하는 건데, 태아가 어떤 상황인지에 대해서 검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질환을 태아가 가지고 있는지 아닌지 이런 거를 이제 검사를 하는 그런 회사, 그런 제품을 갖고 있었는데, 이게 알고 보니까 떠오르는 제품이 하나 또 있더라고요. 사이나테라라고 해서 이거는 태아에 대해서만 검사하는 게 아니라 이번에도 혈액을 기반으로 하는 건데, 임산부한테만 하는 게 아니라 일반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는 건데, 이 검사 자체가 암을 우리가 수술한 다음에 재발인지 아닌지 확인하는 것 자체가 상당히 번거롭거든요. 조직 검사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뭐 MRI나 그 다른 방식으로 검사를 하면서 암이 재발했는지 아닌지를 보는데 이게 진짜 상당히 번거로운데 이거를 혈액 기반으로 한다라는 거고, 이거 자체가 생각보다 잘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대장암이라든가 유방암이라든가 방광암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재발했는지 아닌지를 검사를 간편하게 혈액 기반으로 하는 그런 거고요. 근데 이제 이 사이나테라 자체가 워낙 잘 돼서 매출 기준으로는 파노라마, 아까 말씀드린 임산부 대상으로 하는 파노라마보다도 더 큰 비중을 매출에서 차지하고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이미 20만 명의 환자를 검사했다라고 합니다. 작동 원리로는 환자의 종양 조직과 정상 조직의 DNA sequencing을 해서 그 차이를 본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매출이 폭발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드러켄밀러가 이제 인공지능에 대한 기본적인 아이디어는 잠시 약간 접어둔 느낌? 최근 인터뷰도 보면 인공지능 자체에 대해서는 꽤 긍정적이다라고 얘기를 하긴 했는데 어떻게 투자해야 되는지는 좀 천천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고 어렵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단기적으로는 인공지능에 대한 투자 아이디어를 약간은 눌러놓은 느낌, 그리고 바이오 헬스케어 이런 걸로 투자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비중이 15%, 나테라 비중이 15%나 되거든요. 그래서 의미 있는 규모를 투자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드러켄밀러가 두 번째로 매수를 많이 한 종목은 지역은행 ETF입니다. KRE라는 ticker를 가지고 있고요. 이제 ETF를 샀다는 건 어떤 큰 매크로 아이디어에 베팅을 한다라는 건데 은행 산업 자체를 긍정적으로 본 것 같고 또 트럼프에 대한 예상을 어느 정도 한 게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왜냐하면 아무래도 트럼프 수혜주 중에 하나를 금융주로 꼽는 경우가 많거든요. 왜냐하면 트럼프가 기본적으로 금융과 관련된 규제를 완화하려고 하고 법인세도 인하하려고 하고 반독점 규제도 완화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럼 요런 세 가지가 다 완화가 된다라고 했을 때 수혜를 보는 곳이 은행인 경우들이 많고 특히나 이제 반독점 규제 같은 것들이 완화된다? 그럼 M&A가 좀 더 많이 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은행주들이 트럼프 당선을 전후해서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금리도 만약에 계속 내려간다라고 하면 당연히 이것도 은행에는 좋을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트럼프가 계속 금리를 내리겠다 이런 얘기를 꾸준히 하고 있거든요. KRE ETF도 보면은 실제로 보면 뭐 9월 말이니까 이때쯤 샀을 텐데 요때 이후에도 꽤 이제 트럼프 당선 전후로 주가가 많이 오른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외에 드러켄밀러 보유 종목 top 8개를 한번 보면은 이제 나테라가 있고 코히어런트나 시게이트 같은 경우는 예전에 설명드린 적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 영상을 보셔도 될 것 같고, 굳이 말하자면 아직 AI에 대한 아이디어 살짝 남아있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제가 오랜만에 쿠팡을 좀 안 다뤄본 것 같아서 쿠팡에는 좀 어떤 일이 있었는지 짧게 한번 다뤄보려고 하고, 또 드러켄밀러의 보유 2위이기도 하기 때문에 다뤄볼 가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쿠팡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자면 쿠팡도 사실은 드러켄밀러도 약간 물리긴 했는데 점점 탈출각이 보이고 있어. 어쨌든 왜냐면 쿠팡이 올해 무려 61%나 주가가 올랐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쿠팡이 어떤 일이 있었길래 이렇게 주가가 계속 순풍을 했냐, 주가가 계속 좋았냐. 일단은 쿠팡 성장 자체가 괜찮았어요. 그래서 27% 전년 대비 상승했고, 그 다음에 이제 FX neutral이라고 통화를 좀 무시하고, 왜냐면 이게 달러로 보고를 하다 보니까 쿠팡은 원화로 돈을 버는 기업인데 달러로 보고하면 이 환율에 따라서 크게 혼돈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통화에 대한 움직임을 무시하고 정말 순수하게 얼마나 성장했느냐를 보는 걸 FX neutral이라고 하는데, 요거 기준으로는 32% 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걸로 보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여전히 30%대의 성장을 하고 있다라는 거는 상당히 긍정적인 거겠죠. 그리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워낙 영업이익이 좋았기 때문에 전년 동기 대비해서 21% 하락이긴 한데 그래도 선방을 했고, 사실 쿠팡이 이제 명품 이커머스를 하고 있는 파페치를 인수하면서 이익에 대해서도 큰 걱정을 사람들이 많이 했는데, 파페치를 인수했고 파페치에서 손실이 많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영업이익이 났다라는 것 자체가 상당히 긍정적입니다. 어쨌든 파페치라는 적자 덩어리를 끌고 가면서도 이익을 계속 낼 수 있다라는 거, 이거 자체가 쿠팡이 좀 더 명품 이커머스로 뭔가 할 수 있는 실마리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쿠팡의 원래 본진인 이커머스 말고 쿠팡의 나머지 부문을 Developing Offerings 부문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쉽게 말해서 대만, 쿠팡이 대만 관련된 비즈니스, 쿠팡 이츠, 파페치, 쿠팡 플레이 등등, 그러니까 쿠팡의 이제 본진 말고 나머지 비즈니스들을 갖고 얘기하는 건데, 이런 나머지 비즈니스들 자체가 또 고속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전년 대비해서 무려 350% 가까운 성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 자체가 또 좋습니다. 왜냐하면 쿠팡이 신사업들이 잘 되고 있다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이런 것도 긍정적이고요. 그리고 이거 아마 EBITDA 기준으로 말하는 것 같은데 파페치가 3분기에 손익분기점을 달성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도 쿠팡이 손을 대면서 파페치 부문이 상당히 빨리 개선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보니까 쿠팡이 대만에서 상당히 잘한다는 소문이 있어요. 매출을 별도 공개하지 않아서 정확히는 알 수 없습니다. 다만 대만이 잘 된다면 새로운 또 캐시 카우가 쿠팡에게 생기는 거겠죠. 그래서 쿠팡의 이제 기본 그 이커머스 비즈니스, 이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거고, 현재 매출의 88%인데 12% 되는 이 신사업이 전년 대비 300% 넘게 성장을 했으니까 이게 꾸준히 성장을 하면은 전체 매출도 당연히 꿈틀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만 냈을 때는 드러켄밀러가 특정 테마에 기반한 투자는 살짝 접어놓고 좋게 생각하는 개별 종목 위주의 플레이를 하는 걸로 바꿨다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하면서 재밌는 대가의 포트폴리오가 있으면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